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나는 평생 돈 때문에 걱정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 것인가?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아침 알람에 맞춰 일어나 출근길에 오르고 있습니다. 월급날을 기다리며 한 달을 버티고 겨우 남은 돈으로 미래를 걱정합니다. 하지만 극소수의 사람들 단 3%의 부자들은 전혀 다른 방식을 선택합니다. 그들은 밤에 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게 만들고 주말에 가족과 시간을 보내면서도 수입이 자동으로 쌓이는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 저는 그 비밀을 나누려고 합니다. 누구나 알 수 있지만 거의 아무도 실천하지 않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법칙. 바로 돈이 내가 아닌 나를 위해 일하도록 만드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 원리는 나이, 학력, 현재 가진 자산과 상관없이 누구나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언컨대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부자가 되는 길이 생각보다 단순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부자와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학력이나 운이 아닙니다. 그 차이는 마인드셋, 바로 돈을 바라보는 사고방식에서 시작됩니다. 가난한 사람은 보이는 대로 믿는다는 사고를 합니다. 은행 통장 잔고가 부족하면 불안해하고 경제 상황이 나쁘면 기회가 없다고 단정합니다. 반면 부자들은 정반대의 원리를 따릅니다. 믿는 대로 보인다. 즉, 원하는 결과를 먼저 마음에 그려놓고 그 그림이 현실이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 채 행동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교훈이 나옵니다. 돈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아이디어이자 가치의 흐름이라는 것. 누군가에게 가치를 제공할수록 돈은 따라옵니다. 부자는 돈을 자유의 수단으로 여기고 돈 자체를 목적으로 삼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을 돈과 맞바꿉니다. 하루 8시간, 한 달 160시간을 팔아서 정해진 급여를 받는 방식이죠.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의 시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소득의 상한선이 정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반면 부자들은 레버리지의 원리를 압니다. 적은 노력으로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힘. 부자들은 자신의 노력이 끝난 후에도 계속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듭니다. 디지털 제품, 자동화된 비즈니스, 투자 포트폴리오, 로열티 수입, 이 모든 것들은 시간이 흘러도 멈추지 않고 작동하는 엔진입니다. 진정한 부자들은 수동소득을 구축합니다. 내가 직접 일을 하지 않아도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구조 말이죠. 수동소득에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투자 소득 주식, 채권, 부동산에서 나오는 배당금과 임대료. 비즈니스 시스템 자동화된 온라인 스토어나 플랫폼. 지적 재산책, 음악, 소프트웨어, 특허에서 발생하는 로열티. 디지털 자산 온라인 강좌, 전자책, 앱 등. 처음에는 시간과 노력이 들지만 일단 시스템이 자리 잡으면 수년, 심지어 수십 년 동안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그 돈을 관리하는 법입니다. 부자들은 철저히 원칙을 따릅니다. 저축 우선 소득의 최소 20% 이상을 먼저 저축. 분수에 맞는 소비 과시적 소비 대신 자산 축적. 다양한 소득원 한 가지 소득에 의존하지 않음. 부채 관리 자산을 위한 부채와 소비 부채를 구분. 투자의 원칙 저축이 아니라 투자로 돈을 불림. 장기적 관점 단기 이익보다 복리와 인내. 이 원칙을 꾸준히 지킨 사람들이야말로 시간이 흐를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자산을 경험합니다. 부자들은 투자에서도 뚜렷한 전략을 씁니다. 자산 배분 주식, 부동산, 채권, 귀금속 등 분산 투자. 복리 활용 시간이 곧 돈을 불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 장기적 시야 단기 시장 변동에 흔들리지 않음. 가치 투자 본질보다 저평가된 자산에 집중. 현금 흐름 중시 매달 안정적인 수익을 주는 자산 선호. 특히 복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며 부자들이 가장 두려워하지 않는 무기이자 가장 소중히 여기는 힘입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습관과 환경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긍정적 자기 암시 나는 부자다. 돈은 나에게 쉽게 온다. 성공한 사람들과 교류 그들의 사고방식이 전염됨. 독서와 학습 끊임없이 자기 개발과 투자 공부. 목표 시각화 매일 부유한 미래의 자신을 떠올림. 감사의 습관 가진 것에 감사할 때 더 많은 것이 옴. 그리고 중요한 것은 행동입니다. 아무리 공부해도 실천하지 않으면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작은 행동이라도 매일 쌓이면 거대한 전환을 만들어냅니다. 부자들이 공유하는 돈의 철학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받아들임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적응. 감사 작은 성과에도 감사하며 풍요를 끌어당김. 믿음 스스로 부를 창출할 수 있다는 강력한 확신. 나눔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이 돌아온다는 법칙. 돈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조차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유와 기회, 안정과 선택권을 사랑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한쪽은 평생 돈을 위해 일하며 사는 길, 다른 쪽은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도록 만드는 길. 크리스 가드너가 노숙자 신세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듯, 하워드 슐츠가 스타벅스를 거절당해도 다시 일어섰듯, 마윈이 30번 넘게 떨어지고도 알리바바를 일으켰듯, 당신 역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나는 부자가 되겠다고 결정하세요. 그리고 그 결정을 행동으로 옮기세요. 작은 한 걸음이 쌓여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댓글을 남겨주세요.